안녕하세요. 구름아래 재간둥이 김정관이라고 합니다. 하이로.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조금 있으면은 점심시간인데요. 지금 시간 11시 50분, 11시 50분. 날씨가 되게 춥습니다. 되게 춥고, 저는 뭐 이렇게 옷을 아주 빵빵하게 입어가지고 춥지는 않습니다. 전혀. 그리고 안이니까 뭐 추울 리가 없겠죠. 추울 리가 없고. 어떻게 뭐, 님들은 다 잘, 추위 잘 헤쳐나가고 계신 건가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 준비를 하고 잘 계신가요? 추위? 예, 저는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짠! 구름아래 안내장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구름아래 안내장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괜찮죠? 구름아래 안내장이. 그리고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름아래 사용설명서, 안에 내부 시설 사용 설명이 담긴 이런 안내장이 나왔습니다. 신경을 쓴다고 만들었는데 어떻게 이쁜가요? 괜찮은가요? 네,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저희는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게스트님들 맞을 준비가 잘 되어 있으니까 게스트님들 그리고 여러님들 혹시나 부산에 오셔가지고 기회가 되신다면 저희 구름아래 꼭 들려가지고 예약하셔가지고 위홈으로 예약하셔가지고 문의는 에어비앤비에다가 문의를 해주셔도 되고 예약은 위홈으로 하셔가지고 예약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있다가 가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전에는 텐트 저희 합조, 그리고 또 하나 다들 가지고 계신 대형 85인치 TV를 또 제가 설명 보여드렸습니다. 예, 다들 가지고 계시죠? 85인치 기본적으로. 예. <laughs> 그래서 오늘은 다른 거를 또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우리 구름아래의 또 복병이죠. 아주 복병 드라이기. 자, 어디서 많이 본 드라이기죠? 바로 다이슨입니다. 다이슨 드라이기가 저희 구름아래에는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은 드라이기를 저도 많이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드라이기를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뭐냐면은 잠깐만요. 지금 손님이 오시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인사 좀 하고요. 선생님 오셨습니까? 예, 잠깐만요. 조금 있다가 지금 손님 오셔가지고 게스트는 아닙니다. <laughs> 제 멘토분이 오셔가지고 좀 잠깐 얘기를 해야 될 거니까 조금 있다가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하이로. 아까 보셨듯이 그 다이손은 누구나 다 있는 거지만 없으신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laughs> 제가 <laughs> 지금 아니 이 드라이기를 <laughs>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거 뭔가 진짜 제 동생이 말했듯이 무슨 그 홍보 같습니다. <laughs> 다이슨을 홍보하는 건 아닌데 저희 집에 다이슨이 없어요. 다이슨이 없고 지금 여기 구름아래 이걸 오픈 준비하면서 제가 이제 다른 쪽에 가다 보니까 다이슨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사용하는 보니까 저희 집 드라이기하고 차원이 다르더라고. 빨리 마르고 그립감도 좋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준비를 했다고, 게스트님들을 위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준비를 했다는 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다이슨을 보여드렸던 거지, 여기서 다이슨을 사라 뭐 좋다 이런 말은, 이런 얘기는 아니니까 게스트님들, 예, 미래의 게스트님들, 그리고 이걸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오해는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발음이 안 되네요. 컷! 다시. 일단 전작은 다 빼고 일단은 그렇습니다. 일단 그렇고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고, 요거는 편집하게 되겠죠. 편집의 기술도 뭐 그렇게 크게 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일단 최대한 편집을 해서 할 테니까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다이슨에 대한 저희 구름아래 또 하나의 귀중한 물건을 하나 소개시켜드려서 또 내일은 또 다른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장소가 될 수 있는 걸로 해서 더 재밌는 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름아래 재간둥이 김정관이었습니다. 하이루.